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꽤 좀 길죠. 예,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어, 내용은 십삼 절부터 우리가 어, 읽었습니다만 오늘 본문에는 두 개의 건축물에 대해서 등장을 합니다. 건축물이 총 두 개가 등장을 해요. 어, 뭐 기둥 두 개가 아니고요. 건축물 자체가 두 개가 등장을 합니다. 먼저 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건축물은 그 솔로몬의 왕궁에 대한 것입니다. 왕궁에 대한 건축물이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그리고 십삼 절부터 오늘 읽었던 이십이 절까지는 그 성전에 대한 건축물. 근데 성전은 여기서 이제 두 개의 놋기둥에 대해서만 지금 먼저 우리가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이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이것이 구분이 정확하게 이건 솔로몬의 왕궁이다, 이건 정확하게 성전에 대한 것이다. 우리가 그냥 이게 흘러가면서 읽다 보면은 구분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십삼 절부터 이렇게 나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솔로몬 왕궁이 지어진 그 건축 기간이 십삼 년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십삼 년 동안 건축하였다, 전부를 준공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자, 그리고 바로 이 전 구절, 우리가 지금 칠 장을 읽고 있는데 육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성전은 칠 년 동안 건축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전보다 왕궁 건축하는 것이 두 배 조금 못되게 건축이 되었죠. 어, 어떻게 왕궁을 성전보다 더 오래 지을까? 아니, 솔로몬은 성전을 분명히 더 귀하게 여겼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하면은 이렇게 두 배씩이나 걸렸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추측을 우리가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왕궁은 그 조금 더 복잡한 형태로 되어 있고 구조도 복잡했을 겁니다. 여러 방이 필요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성전보다 분명히 더 컸을 겁니다. 아, 그 이유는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만 드리는 곳이긴 합니다만 왕궁은 단순히 왕이 사는 집을 넘어서서 그곳은 재판도 하는 곳이고, 그리고 왕의 밑에 있었던 수많은 정치인들, 각료들이 모여서 나라를 위하여서 고민하고 다스리고 정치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왕궁이 더 크고 복잡한 구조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 왕이 이미 지혜가 풍성한 자로, 그리고 평강의 왕으로 그렇게 사람들 주변 나라 가운데 이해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 왕이 살았던 그 왕궁에 버금가거나 아니면 더 크게 그렇게 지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듯이 성전 건축에는 쓰여질 재목들이 이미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다윗 왕이 자기 손으로 짓지 못할 줄을 알고 어, 미리 하나님께서 성전을 아들에게 지으라고 하기 때문에 그 이전의 재료들을 준비한 내용들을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함께 살펴봤죠. 어, 그러니까 그 재료들을 구비하고 준비하는 기간이, 그 시기가 분명히 성전 건축을 할 때는 절감이 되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건축 기간이 상대적으로 좀 짧았던 것이고요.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솔로몬의 왕궁 건축을 십삼 년이나 걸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웅장하고 거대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영향력이죠. 자, 그런데 오늘 십삼 절부터 보시게 되면 성전 입구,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저는 이제 주랑이라고 하는 표현이 좀 익숙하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주랑이라고 하는 표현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 했더니 현관이랍니다. 입구입니다. 입구. 그러니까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를 의미하고요. 그 입구의 양쪽에 두 개의 놋기둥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두로라고 하는 지역에서 히람이라고 하는 기술자를 데리고 왔는데, 자, 여기서의 두로라고 하는 것은 시돈과 두로, 보통 시돈과 두로가 짝으로 이어져서 성경에 많이 등장을 하는데, 어, 우리가 이, 이것이 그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게 레바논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두로와 시돈. 어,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에 이 두로 왕이 백향목들을 다 이 목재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내보낸 이야기에 대해서 함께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 그 두로 지역, 레바논 지역에 있었던 그 출신 히람을 데리고 왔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이방 땅이죠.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 히람의 아내가 어, 누구였냐면 여기 보시게 되면 납달리 지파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인은 유대인이고, 그래 유대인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그리고 그 뭐랄까요, 어머니 때죠. 그러니까 그 납달리 지파의 과부와 그리고 두로 사람이 결혼해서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히람이다. 그러니까 아버지 때부터 놋을 다루는 기술을 연마해서 그것을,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전수자입니다. 그래서 아주 그 고급진 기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솔로몬이 데리고 와서 놋을 다루고 그리고 성전의 두 기둥을 세우는 데에 놋을 입혔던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제 그 다음 내용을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내일부터 살펴볼 내용은 이 번제단과 물두멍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두 개의 놋기둥까지만 먼저 살펴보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둘레가 십이 규빗이다, 높이가 십팔 규빗이다 하면 굵기도 튼튼하죠. 굵고 아주 튼튼한 기둥 두 개입니다. 한 규빗이 보통 삼십 센티미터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 계산이 나오시겠죠. 자, 그런데 이 성전에 들어가는 입구, 현관에 이 두 기둥밖에 없습니다. 다른 기둥들은 보이지 않고 이 두 기둥이 보이는데 그 기둥의 우편, 오른쪽에 있는 기둥의 이름은 야긴이라고 하고 좌편에 있는, 왼쪽에 있는 기둥의 이름은 보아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야긴의 뜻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성경에 앞에 번호가 있을 거예요. 제가 있는 번호는 일 번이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보아스라고 하는 것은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밑에 있는 내용을 보시게 되면 야긴이라고 하는 뜻은 저가 세우리라. 저가라고 하는 뜻은 이제 삼 인칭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뜻이고요. 어, 그리고, 어, 보아스의 뜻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그라고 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두 개, 성전 입구로 들어가는 현관 양쪽에 있는 반짝반짝 빛나는 놋으로 만든 그 두 개의 기둥의 이름이 하나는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는 또 하나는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다. 이 두 개로 안정적인 모습으로 아주 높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들어갈 수 있다면 제사장이나 들어가는 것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뜻은 건물 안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린다는 뜻이 아니라 그 건물 현관 앞에 있는 마당이 있는데 그 마당에 번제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번제단에서 소를 잡고 양을 잡고 하는 그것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간다는 개념은 없었어요. 여러분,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제 예배를 드리는 이렇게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렸지만 이스라엘 당시에는 성전 안에 들어가는 것은 제사장만 들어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보통 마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당에서 번제단에서 소를 잡고 잡은 소를 번제단에 올려서 하루 종일 불을 태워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안에 들어가지는 못해도 그 마당에서 소와 양을 태울 때 항상 눈에 보이는 건 뭐냐? 두 개의 놋기둥입니다. 번쩍번쩍 빛나는 그 두 개의 놋기둥, 다시 말해서 그가 세우셨다. 그리고 그에게 능력이 있다. 항상 그 두 개의 기둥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드리기 위해서 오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들도 분향단과 이 진설병을 놓기 위해서 이게 안에 들어가서 촛대도 켜야 되고 등불 촛대도 켜야 되고 진설병, 떡도 만들어 가지고 놔야 되는데, 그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항상 그 현관 안으로 들어갈 때마다 자기 머리 위에 높이 솟은 그 두 개 기둥 사이로 들어가야만 했어요. 그 밑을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그 이름이 담긴 그 두 개의 기둥 사이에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올 때, 그리고 제사장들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향을 드리는 그런 제, 제사를 드리는 그 모든 가운데 있어서 늘 중심은 하나님이 세우셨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다. 이 두 개의 기둥을 지나가고 그 두 개의 기둥을 바라보면서 성전을 섬기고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성전 안에 들어가서 늘 제사를 드리는 그 향단에 불을 키우는 제사장들의 믿음이 항상 이렇게 굳건히 세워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높고 아주 튼튼하고 굵어서 전혀 흔들림이 없는 이 두 개의 기둥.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이 두 개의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지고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하자면 하나님의 교회는 주님께서 세우셨고 그리고 하나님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삶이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교회의 어, 바, 교회를 받치고 있는 두 개의 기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회 할 때 야긴과 보아스의 기도, 함께 기도회 이름으로 해서 우리 함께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이 지금 작년부터는 어, 그 열린다 아노이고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기도회를 함께 가졌습니다만, 여하튼 이 두 개의 기둥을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보시게 되면 야긴과 보아스의 이름의 뜻에 주어가 뭔지를 한번 살펴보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미 주어는 살펴봤죠. 그 주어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항상 그 기둥의 이름 앞에 주어가 되어 있는 것이죠.
어, 만약 이 주어가 사람이 된다면, 그리고 이 주어가 그리고 제사장이 된다면, 그리고 이 주어가 왕이 된다면 어, 그 결국 그 기둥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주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흔들리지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국 튼튼히 어, 붙들어 매고 세워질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두 개의 기둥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기둥으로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모든 교회가, 유니버설 교회, 모든 교회, 보편적인 모든 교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기둥들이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인 두 개의 기둥만큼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두 개의 기둥을 봤습니다. 심적으로 어려워서 성전을 찾을 때마다 이 성전 마당에서 두 개의 기둥을 봤어요. 그리고 전쟁 나갈 때마다, 전쟁 나가기 전에 항상 제사 의식을 하고 나갔는데, 그 전쟁 나갈 때마다, 나가기 전에 예배를 드릴 때마다 두 개의 기둥을 보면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전투에 임하였죠. 이 성전을 섬기는 백성도 하나님이 세우셨고, 그리고 그 세우신 하나님께도 능력이 있다. 오직 주님께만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기둥 야긴과 보아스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주님의 능력을 믿으면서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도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 마음, 우리의 마음도 바로 성령께서 계신 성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에도 두 개의 기둥이 세워져야 돼요. 하나는 주께서 세우셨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이 놋으로 만든 두 개의 기둥이 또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보면서 결국에는 가장 아름답게 빛나야 될 부분은 내가 이루어 놓은 어떤 결과물들, 우리 교회가 이루었던 결과물, 열매들이 아니라 가장 빛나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그것이 가장 또한 우리 눈에 빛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어제 잠깐 그 제가 케냐에서 오신 선교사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 어, 뉴저지 가서 방문하고 저희 교회까지 일부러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 본당에 들어와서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목사님 어, 케냐에서 사역하시는 이야기들도 듣고 했는데, 음, 그분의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뭐 우리 당연히 다 아는 거예요. 근데 아는 그 내용을 그분의 간증을 통해서 듣게 되니까 제 마음도 많이 뜨거워지고, 맞아 맞아, 주님께서 정말 하시는 거지, 이런 믿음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 목사님이 지금 케냐에 들어가셔서 사역하시는데 그 케냐 현지 이 교회들이 한 스물 몇 개가 있는데 그 교회를 본인께서 세우신 건 아닙니다. 그러나 선교사로서 들어가셔서 현지 교회의 그 교단 안에서 그 스물 몇 개의 교회를 본인이 이제 감당을 하고 있는데, 가셔서 하신 거는 한 가지밖에 없대요. 그게 뭐냐? 심방하는 거 외에 없었답니다. 심방. 목사님들 심방하고 장로님들 심방하고 그리고 그 교회의 리더 되시는 분 한두 분 심방하고 하시는데 스물두 개니까 스물두 개 정도 되면은 적어도 한 교회당 한 세 번, 네 번 정도 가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 목사님이 들어오셨을 때 그 현지 교단에 있는 목회자 리더들을 만났을 때, 선교사님 우리 여기 교회 와서 어, 어떻게 사역하실 계획이십니까? 그런데 이분이 능력도 많으시고요. 어, 음악적인 탤런트도 있고 전공이 원래 음악이세요. 성악 전공이신데 어, 대형 교회에서 청년부만 오랜 시간 경험을 하셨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참 탤런트도 많으신 분인데도 하나님께 여쭤봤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뭘 해야 되나요? 여기서 뭘 해야 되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도 없고 뭐 돈도 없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냥 파송받아서 왔는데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뭐가 있을까요? 그 그분도 대단하신 것이 거기에 있는 현지 언어를 배워가지고 떠듬떠듬 하면서 어, 설교도 하시고 교제도 하시는데 제가 뭘 할까요? 어, 그러니까 그 현지 리더들에게 뭔가 내가 사역을 해야 할 뭔가를 펼쳐 보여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가신 거였거든요. 할 얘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에 주님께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 주시는 거예요. 그래, 심방해야 되겠다, 심방. 그래서 거기에 계신 리더들한테 제가 심방을 할 겁니다. 제가 와서 뭐, 뭐 제대로 아는 것도 없고 현지 사람들은 뭐 어떻게 살아가는지도 모르니까 일단 심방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심방을 했는데, 심방을 하고 나서 일주일이 딱 끝났는데 또 주님 이젠 뭐 해야 되나요? 할 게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자 또 주님께서 마음에 또 주셨다는 거예요. 심방을 해라.
그래서 또 하루 종일 또, 또 일주일 동안 심방을 하고, 하여튼간 그분의 목회는 계속 심방하는 목회만 한 거예요. 뭘 한 게 없어요. 그냥 심방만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심방하는 과정 속에서 스물 몇 개 되는 교회의 성도님들의 마음이 참 희한하고 놀랍게도 마음이 녹아지고, 그리고 한국에서 오신 선교사님이 뭐 대단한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본인들의 교회를 살펴주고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 희망이 솟기 시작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오히려 이 성, 성도님들이 우리가 뭘 해야 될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교회 교회마다 필요한 것들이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 교회에서는 이게 필요하고 저 교회에선 저게 필요하고, 또 양철 지붕으로 돼서 비가 새가지고 얘기 들어보니까 그 케냐 지역에 어, 그 비 새는 곳을 또 땜질도 하고 무너져 내려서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것을 또 약한 기둥으로 세우고 하니까 거기에 새들이 와가지고 둥지를 틀고요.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닭도 들어와가지고 예배도 드리고 <laughs> 새도 짹짹짹짹거리는 소리 듣고 예배를 드리는데, 리더들이 다 하나씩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라. 너희의 비전이 무엇이냐 해서 비전들을 가지고 오고 기도 제목을 가져와서 추스려서 같이 기도합시다 했는데요. 그 해당 연도에 일어난 일이 뭐냐면은, 자기는 사실 그냥 파송당하고 선교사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오셨던 것이 아니라 급하게 오셔서 심방사역한 게 그게 다였는데, 놀랍게도 자기와 한 번도 만나지 않았던 교회들의 연락이 와서, 그리고 한 번도 만나 뵙고 구체적으로 계획을 나눴던 경험이 없는 교회들로부터 연락이 와서, 제가 구체적으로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한 교회 한 교회 한 교회 필요와 딱 들어맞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선교사님, 저희 가운데에 지금 어, 교회 하나는 다 세울 수가 없고, 한 권사님께서 암이 걸리셨는데 말기 이제 사기신데 아프리카에 교회 하나 짓고 싶다고 하셔서 마음을 지금 준비를 하셔서 한 만 얼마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금액을 가지고 교회를 건축할 거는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것이 필요한 곳이 있습니까? 그런데 정확하게 이 교회가 지금까지 성도님들께서 세우셔가지고 건축이 다 이루어지지를 못하고 마지막 돈이 없어서, 근데 그 금액이랑 이 권사님께서 주신 금액이랑 딱 들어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교회가 완성이 되게 되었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교회 한 교회 얘기를 제가 한 세 개, 네 개 정도 얘기를 들었는데요. 희한하게 놀랍게도 그 순간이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분들을 통해서 연락이 돼서 교회들이 하나씩 하나씩 세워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주 목사님, 뭐 목사님도 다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는 거 아니잖아요. 목사님, 우리가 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 목사님이 이걸 보셨어요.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저거 보고 제가 마음이 좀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왜 뜨거워지는데요? 저기에 있는 도로가, 도로 저, 저 모습이 케냐에는 저런 게 한두 군데가 아니래요. 예, 사막에 길이 뚫려 있는데. 그래서 목사님 보기에 복을 더해서 지경이 넓혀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우리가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경을 넓히려고 노력도 하지 마시고 복을 받으려고 노력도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기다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님이 하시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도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되게 이렇게 평안해요. 얘기를 들어보면 주님께서 주시면 하는 거고 뭐 안 주시면 못 하는 거고 우리는 기다릴 뿐이지 하면서 스물 몇 개 되는 교회를 이렇게 그, 그 목회자님들을 한 목회자님들만 해도 한 서른 몇 명이라고 그러시는데 현지 다 목회자님들이십니다. 그래서 양육하시고 교육하시는 내용들을 얘기들 하시는데, 하여튼 그분 이야기를 더 많이 하고 싶은데 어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여기서 한, 한 두 시간 얘기한 것 같아요. 저 뒷자리에 앉아가지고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주님께서 이루신다. 뭐 당연한 말이에요. 당연한 말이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께서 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은 하지만, 예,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주어가 내가 되기도 하고 그 주어가 어떤 힘 있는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 주어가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인간의 한 모습, 어떤 열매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 재능들, 이것이 주어가 되는 순간 그 교회와 우리의 삶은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품으시고 여러분, 우리의 삶도 주님을 모시는 귀한 주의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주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끊임없이 고백만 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함께 살아가시고 또한 세워나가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